락터 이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항상 체중이 많은 산모분들, 체중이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항상 질책하고, 체중이 늘면 절대 안 된다. 체중이 늘면 여러 가지 임신성 당뇨부터 해서 임신성 고혈압, 여러 가지 이제 조산이나 이런 합병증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체중 증가한 산모의 포커스를 맞춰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체중이 너무 안 느시는 산모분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10달 동안 입덧을 너무 심하게 많이 해서 체중이 느는 건 둘째치고 빠져버리는 산모분들도 계시고, 물론 드물지만, 그리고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체중 자체가 저체중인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몸무게가 45kg 이하로 나가시는 분들, 심지어는 30kg대 산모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사실 과연 체중이 임신기간 중에 얼마나 느는 게 좋으냐, 또는 체중이 늘지 않으면 과연 애기한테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중이 너무 작게 나가시는 산모분들, 그러니까 정말 마르시고 이제 좀 아담한 사이즈에 체중이 38kg다, 37kg다 이런 산모분들이 한 번씩 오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우리가 체지방 측정을 해보면 대개의 경우에 일반 여성들의 체지방 지수보다는 굉장히 낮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체지방 지수는 어떻게 계산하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키가 예를 들어서 160이다 그러면 160을 제곱을 하죠. 그리고 그게 분모가 되고 분자는 뭐냐면 여러분 몸무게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데, 이게 체지방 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제 지방이 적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죠. 그래서 체지방 지수가 19.8 이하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은 저체중, 그 다음에 19.8에서 23이면 정상, 23에서 26이면 과체중, 그리고 26 이상이면은 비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해놨습니다. 물론 이게 인종마다, 그리고 성별마다, 그 다음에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BMI 점수가 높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과체중인 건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BMI 지수 자체가 19.8 이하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체중 산모분들을 보면. 그러면 이런 분들은 지방이 굉장히 적단 말이죠. 그리고 임신기간 중에 적당한 어떤 체중 증가가 필요한데, 보통 일반적인 산부인과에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에 비해서는 체중이 적게 나가시는 분들의 체중 증가를 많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체중인 분들은 체중 7kg 이상 늘면 조금 그렇습니다. 최소한도 5kg에서 한 6kg 정도까지만 마지막 달까지 늘리는 게 좋습니다라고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저체중인 분들은 한 12kg, 13kg 이상 늘어도 이제 크게 우리가 관대하게 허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 하면, 몸무게가 38kg인 산모분과 예를 들어서 몸무게가 70kg인 산모분이 있다고 칩시다. 거의 2배 정도가 차이 나는데, 아기를 놓는 상황이 되면은 피를 70kg 있는 산모가 2배를 흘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38kg 중이 작다고 해서 분만할 때 피를 작게 흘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70kg인 산모와 38kg인 산모 중에서 똑같은 양의 출혈을 했을 경우에 누가 과연 데미지를 크게 입을까요? 당연히 38kg 저체중인 산모분들이 아무래도 똑같은 양의 출혈이 있다 하더라도 쇼크에 빠지거나 데미지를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체중인 산모분들, 그렇다고 해서 저체중 산모분들을 뭐 엄청나게 살을 찌워서 뭐 이렇게 몸무게를 막 60kg, 70kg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늘어나는 체중보다는 조금 더 과도하게 늘어도, 왜냐하면 분만 시에 출혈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방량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허용하는 편입니다. 반면에 체중이 많이 나가신다는 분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뭐 과체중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는 BMI 26 이상부터는 체중 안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임신기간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지방의 양만 가지고도 충분히 애기한테 주고 자기가 나름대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정도의 범위이기 때문에 체중이 그렇게 늘지 않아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체중과 과체중 그런 차이가 있고, 근데 저체중 산모분들이 또 의외로 그렇게 많이 드시지도 않고, 또 우리가 체중 늘어도 뭐 제가 별로 그렇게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도 체중이 많이 드시는 분이 없거든요. 그래서 체중 증가를 보면 보통은 10kg 미만 이렇게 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사실 아기 크기를 크게 놓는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작게 놓음으로써 분만 시에 여러 가지 합병증들을 예방하고 분만 시간을 줄이고 출혈량도 감소시키는 그런 작전으로 나가는 게 맞지, 무조건 저체중의 산모분들을 우리가 막 드시라고 해서 고열량, 고단백, 뭐 고지방, 뭐 고당 이런 것들을 막 드시라고 해서 살을 억지로 찌우는 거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임신기간 중에 합병증이 생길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에 뭐 적당하게 드시고 체중이 조금 느는 건 허용하되 너무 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과도하게 드시는 거는 오히려 저는 반대입니다. 오늘은 저체중 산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락터 의학사전을 구독하시고 또 좋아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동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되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